우리 배우를 누굴까요? 하나, 둘, 셋, 뿅!
합니다. 근데 그것이 곡해되어서 나만, 내 삶만 소중하게 여기는 쪽으로.
해 설득을 해서 같이 출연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번에 또 같이 하게 된 계기가 뭐 따로 있으신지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.
그 왼수를 좀 갚아야 되겠다 생각했어요. 예, 병숙이의 예, 저, 그 원후로 제가 말파시 공연을 같이 하면서 너무 힘들고 너무 즐거웠어요. 너무 힘들고 힘들고가 두 번이죠. 즐거운 거 한 번이고. 네. 그래서 요번에는 병숙이를 <laughs> 그런 맛을 좀 느끼게 해줘야 되겠다.
그 맛을 그대로 느끼고 있습니다. 근데 희경이는 그 사이에 정말 정말 열심히 하는 배우거든요. 아니 뛰어난 배우인데다가 열심히 하니까 나는 완전히 어 힘들고 힘들고 두 번 하고 즐거운 거 한 번이고 요번에 딱 진짜 갚았어요. 그래서 하는데
저희도 프레스예요. 삼백 명 구독자 <laughs> 있는 유튜브. 나름 동영상 프레스.
됐어요?
아, 오늘, 오늘이요? 아, 저요? 안녕하세요. 아까 너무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
목소리, 원래 성우셨어요?
네.
어, 제가 또 성우분들 많이 아는데.
아, 누
광, 최옥희 성우님도 알고.
어, 네.
어머, 어머! 최옥희 성우님 아세요?
아유, 우리 후배. 케이비에스 후배.
아니, 옥희 성우님이 후배라고 말이 안 되는데? 아, 이거 최옥희 성우님 알면 안 된다.
왜요? 왜요?
오.
한참 후배예요, 그것도.
나이가 어떻게.
아, 난 욕심이 너무. 짠!
배우님! 젊게 사는 비결 좀 알려주세요.
비결.
음.
철이 안 나서.
어, 목소리가 예쁘, 근데 사실 목소리가 좀 어리면 전체적으로 어려 보이는 건 좀 있는 것 같아. 목소리가 아까도 되게
목소리는 나이 안 먹는 것 같아요.
그러셨구나.
한 돼요. 시원하게 털어놓고 얘기해봐요. 별일 없나요? 행복한가요?
아우 망치켜라. 아니 보안이 나이살이나 든 것 같은데 호랑이 없는 곳에 여우가 왕노릇한다더니만은 애미야, 애미야.
여우 좋죠. 여우 최고죠. 삼 개월만 계시겠다고 해서 마지막으로 받았어요. 아, 저 마지막 하숙생입니다.
여러 말 할 것 없고 이 할망구 당장 내보내.
원샷. 네. 개자식의 폭망을 위하여.
그러는 거 아니야.
위하여.
금수만도 못한 파렴치한 어떻게 어린아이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. 설사 엄마가 그렇다 치더라도 어린아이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자기 때문에 자식도 보지 못하고 평생 가슴앓이 하면서 산 여자를 어떻게. 우리 엄마 나 버린 거 아니겠죠? 엄마는 딸 안 버려요. 절대로. 왜? 엄마니까. 그래야 엄마거든. 차려! <laughs> 아직 그 귀한 시간 날도 찬데 방문해 주시고 시연회까지 관람해 주신 여러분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난 모르겠다. 잘 보셨어요?
네, 재밌었어요, 언니.
진짜로?
예, 아까 몰라 그랬잖아요.
아 진짜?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유선 언니랑도 잘 알고 그래서 오늘 보러 왔어요.
아, 네, 그러셨어요?
네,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.
네. 아, 예, 되게 아팠어요.
아, 진짜요?
먼저 공연하면서 좀 아파서 되게 오래 앓았어요.
네. 아, 그러셨구나. 그래도 연기 아까, 아까 춤 추시는 거, <laughs> 그 춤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도 따라 추고 싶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빼고 있는 중이고. 아, 그랬어요? <laughs>
그거 좀 요즘 트로트도 인기여가지고 그죠?
그래요.
음.
노래 부르신 분이 또 안무를 하시고 그래가지고.
네, 네. 감사합니다.
네.
네. 여기 우리 성우 출신이시래. 그래가지고 아까도
잘 알죠? 직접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아, 어, 팬이세요? 언니 팬? 어, 여,
따님이세요? 예.
아, 실제 따님이세요?
네, 제가 딸입니다.
어, 진짜 미인이시다.
너무 미인이시다.
같은 그 연극에 출연하는 느, 느낌이 어떠신가요?
지금 세 번째고요.
아, 다른 작품의 세 번째.
<laughs> 예. 근데 같이 할 때마다 역할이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알던 엄마와 다른 부분을 좀 맞닥뜨리기도 하거든요.
되게 신기해요. 할 때마다 그 감정을 맞춰 나갈 때마다
양파예요.
그럼 집에서 엄마하고 이 밖에서 같이 연기하실 때
까면 다른 게 나와.
달라요.
엄마하고 완전.
다르죠.
근데 아까 제가 발견한 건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더라고요. 여기서 이렇게 할 때하고 여기서는 진짜 엄마가 이렇게 아, 이 <laughs> 하시는 거 그게 너무 느껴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어머니하고 딸 관계시구나 딱 느꼈죠. 네, 잘 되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저희 우리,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 네, 어, 어.
아, 네. 저희 구독자, 그러니까요.
특별히 초대해 주신 거잖아요, <laughs> 저희 채널.
구독자 특별 이벤트 없을까요? 어, 한번
음, 음.
구독자 그러게 그런 거 한번 해보면 되겠다.
우리 그런 거 없어.
구독자 특별 이벤트 어, 만들어
우리 이- 아니 우리가 이벤트를 하는 거지. 티켓 이벤트.
어,
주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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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여자만세 이의 초대권을 드립니다.
아, 그래, 그래. 네. 어, 어, 어,
아마 이
그걸 하면 되
여대한만세 초대권 주는 걸로 하자.
초대권은 없을걸?
저희가
아니요, 저희가 하면 되죠.
아,
저희가
저희가 사서 제공.
저희가?
팬, 어, 어.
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근데 아까 춤도 재밌고 여러 가지 요즘 뭐 팔십이 년생 김지영 뭐 해가지고 여자들이 이렇게 세대가 그러니까 연말에 어머님 모시고 혹은 엄마 모시고 오면 딱 좋을 그런 연극이더라고요.
<laughs> 음, 맞아요. 네, 맞아요. 맞아요.
와서 보니까.
아마 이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이 저희 연극을 좋아하실 만한 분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엄마
네. 음, 꼭 좀.
네.
음, 음.
모시고 또 뭐 친구들이랑 또 남편이랑 같이 오셔도 즐거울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래서 언니를 가면 누굴까요?
우리 배우를 하나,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짠! <laughs> 여자 만세!
화이팅!
화이팅!
삶이오다 화이팅!
오다 구독! <laughs>